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헌나 팔 예, 헌법재판소가 잠시 후 열한 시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선고합니다. 대통령이 헌정질서를 어디까지 훼손했는지를 따지고 또 헌법기관이 그 경계선을 어디에 그을지 국민 앞에 밝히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텐데요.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오일팔 민주광장과 또 목포의 평화광장 등에서 매주 집회를 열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촉구를 해온 시민사회단체들은 헌재가 헌법적 가치를 보여주는 그런 판결을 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시각 현재도 헌법재판소 주변 거리에는 탄핵과 관련해서 찬성과 반대를 요구하는 국민들의 민심이 둘로 나뉘어져 있고요. 또 국정은 오랜 기간 마비된 상태입니다. 오늘따라 유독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는 그런 세상을 꿈꿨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신이 생각나는 아침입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시작하겠습니다. 날씨 먼저 살펴보죠. 백은미 리포터.
네, 하늘이 차츰 맑아진다는 절기 청명입니다. 절기에 맞게 금요일인 오늘도 푸른 하늘과 함께 봄 기운이 가득하겠습니다. 현재 목포의 기온은 오 도로 쌀쌀함이 감도는데요. 낮 동안에는 예년 이맘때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십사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고요. 해남은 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온화함이 감돌겠습니다. 요즘 아침과 낮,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날씨니까요. 감기 등 호흡기 질환 걸리지 않도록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남 지역에 내려진 건조특보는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다만 대기가 아직은 건조합니다. 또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부는 곳들이 많으니까요. 계속해서 불씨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해상으로는 바다 안개를 주의하셔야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식목일인 내일은 새벽부터 봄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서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면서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KBS 목포라디오의 출발 서해안 시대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금요일 기자의 뉴스 읽기입니다. 전남타임스의 김양순기자 오늘도 연결하겠습니다. 김 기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그 운명을 가를 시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잠시 후 한 두 시간 반 뒤요. 뒤에 지금 예상이 되죠. 열한 시에 지금 헌재 심판이 예상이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헌재 심판 그 기일이 처음 그 지난 일 일에 이제 발표가 되고요. 그 후 이 일부터 우리 전남 지역 곳곳에서 탄핵 인용을 주장하는 집회가 지금 잇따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소식부터 좀 정리를 하고 들어가죠. 예.
네, 맞습니다. 사월 들어서 이번 한 주간이 굉장히 어, 긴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음, 네네.
광주 전남 학계와 노동계 정치권이 잇따라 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인용을 촉구하는 이런 그 행동을 하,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남지부는 지난 일 논평을 내고요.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헌법적 가치를 직접 목격하는 귀중한 교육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하면서 정의가 살아있는 판결을 해달라 이렇게 어, 요구를 했습니다.
네.
자, 더불어민주당 해남 완도 진도위원회 소속 광역의원과 기초의원 스물한 명도 어, 해남 국민광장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면서 삭발식을 가졌습니다. 이 지역위원회는 팔 대 영 만장일치로 윤석열을 파면해야 국민이 통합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문을 활짝 열 수 있다 이렇게는 열망을 전했습니다.
네.
민주당, 어, 민주당과 진보당, 정의당 소속 전남 도의원 쉰아홉 명도 공동 입장문을 냈는데요. 헌재에 팔 대 영 만장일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인용을 요구를 했는데요. 의원들은 이 현재가, 헌재가 어떤 권력자도 이 헌법 위에 설 수 없다는 이 헌정 질서의 원칙을 국민 앞에 분명히 천명해야 된다 이렇게 힘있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예.
자, 더불어민주당 나주 화순위원회는요, 지난 이 일부터 어, 오늘까지 아침, 저녁 그리고 점심시간대에 이 빛가람동 한전 케이피에스 사거리에서 윤석열 파면 피켓 선전전을 계속 펼치고 있는데요.
예.
여기에 같이 뜻을 같이 해서 나주 진보연대 등 이 시민사회단체가 잠시 후 열 시부터 나주 원도심 금성관 옆 광장에서 대형 엘이디 화면을 동원해 이 헌재 탄핵 심판 선고 상황을 어, 생중계할 현 예정인데요.
예. 네.
어, 상황에 따라서 오늘 나주 원도심이 어, 축제판이 될 것인지 뭐 또 떠란 상황이 될 것인지 시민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헌재의 그 보도 내용들 보면은 문형배 그 어, 헌법재판소장 직무대리가 선고문을 직접 낭독하는 걸로 지금 보도가 이제 되고 있는데요. 이 주문 선고 방식 이것에 따라서 선고 방향을 예측할 수 있다는 그런 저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어떤 얘기인가요?
그 재판장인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결정 요지와 달린 이 결정 요지가 담긴 선고문을 직접 낭독을 합니다.
예. 예.
어, 윤 대통령에 대한 파면 요구가 담긴 주문을 이 문 권한대행이 언제 낭독하는지에 따라서 선고 방향을 예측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음. 네네.
헌재 재판관 여덟 명은 오전 열한 시 직전에 서울 종로구 제동 이 대심판정에 입장을 하고요.
예.
재판관들이 이 인사 후에 착석을 하게 되면 문 권한대행이 지금부터 이공이사 헌나 팔 대통령 탄핵심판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대통령 어, 윤석열 사건 선고를 시작하겠다 밝히면서 선고가 시작이 됩니다.
음. 네.
헌재 내부 지침인 이 헌, 헌법재판 실제 그 실무 제, 제휴에 따라서 이 통상적으로 재판, 재판관들이 전원일치 의견인 사건을 선고할 경우에는 이유를 먼저 설명한 뒤에 마지막에 주문을 낭독하는데요.
예.
어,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재판관 여덟 명 전원일치 의견으로 탄핵소추안을 인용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 때도 이정미 당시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결정 이유와 탄핵 사유별 판, 판단을 이십일 분 동안 설명한 뒤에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는 주문을 낭독을 했습니다.
네. 음. 예.
문 권한대행이 어, 주문을 낭독하지 않고 선고 이유를 먼저 설명한다면 재판관들이 만장일치로 의견을 모았다는 해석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예.
반면 재판관들 의견이 엇갈렸을 경우에는 문 권한대행이 법정 의견과 다른 의견이 있다는 점을 미리 알린 다음 어, 주문을 먼저 낭독하게 됩니다. 주문이 선고 앞부분에 나온다면 만장일치가 아니고 칠 대 일, 육 대 이, 사 대 사 등으로 재판관 의견이 갈렸다는 이 추론이 가능한 셈입니다.
음. 네. 이 주문 그 낭독 순서를 비롯해서 이 선고하는 절차가 뭐 어떤 강행 규정 이, 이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이 재판부 판단에 따라서 순서가 바뀔 수도 있는데요.
예.
법조계에서는 주문을 먼저 낭독했을 때 이 탄핵 찬반 집회가 조기에 격화되는 등 이 혼란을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전원 일치 여부에 상관없이 주문을 나중에 낭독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 네. 자, 다음 소식도 가보죠. 저 사월 이일, 이일 지난 어, 엊그제죠. 그 저 재보궐선거가 전남 지역에서도 이제 있었습니다. 담양군수 재선거가 있었는데 조국혁신당의 정철원 후보가 민주당 이재정 후보를 꺾고 이제 당선이 돼서 지역 정치권에 파란을 일으키는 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파란을 일으켰는데 이 소식을 좀 우리가 저 면밀하게 좀 살펴봐야죠. 예.
네, 맞습니다.
호남권 지역 정치권에서는 아마 서울, 어, 이 탄핵 이 그 소식보다도 더 이 소식이 더 뜨거웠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예, 예.
이 조국 혁신당의 정철원 후보가 만 이천팔백육십 표, 그러니까 오십이 점 팔이 퍼센트를 얻어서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를 무려 구백사 표 차이로 제치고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예.
자, 정 후보는 삼선 군 의원으로 당선된 뒤에 현직 군의장을, 어, 맡고 있는데 바로 이제 군수로 이제 자리를 이제 옮기게 돼서 직-, 직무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예, 예.
자, 이, 그, 정 군수는요, 지난번에 뭐 민주당을 탈당한 뒤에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이 기초의원에 당선이 됐고, 지금 군의장을 이렇게 수행하다가 이번에 담양군수 재선거를 출마를 위해서 조국 혁신당에 입당을 했던 것인데요.
예.
어, 개표에서 담양군 열두 개 면 가운데 창평면과 수복면에서는 이 더불어민주당 이재종 후보에게 좀 밀렸지만 나머지 열 개 면에서는 모두 이 후보를 다, 그, 제쳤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어, 그동안 지방선거가 실시된 뒤에 이 담양 같은 경우는 호남의 민주당 강세 지역과는 다르게 뭐 이 대 때는 문경규 후보가 당선이 됐고요. 삼 대 때도 최영식 후보가 무소속으로 당선이 된 이런 이제 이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정철원 후보 역시 다시 한번 민주당 후보를 누르고 당선됨으로써 호남에서는 조국 혁신당의 최초 지방자치단체 일 호 단체장으로 기록이 되게 됐는데요.
예.
정 당선인은 소-, 당선 소감에서 이 흙수저 정치인인 자신에게 담양 군민을 위한 일을 할 기회를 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감격 어린 이 그 당선 소감을 밝혔는데요. 천년 담양의 미래를 위해서 더 정직하게, 더 철저하게, 더 원칙 있게 담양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제 소감을 밝혔고, 바로 이튿날인 어제부터 민선 팔 기 제사십오 대 담양 군수로 취임해서 공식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네. 음, 담양 군수 선거도 있었습니다만 전남에서는 다른 지역에서, 그러니까 광양을 비롯해서 다른 어, 지역에서도 그 시의원이나 또 군의원, 이 기초의원에 대한 그 저 선거가 있었죠. 그 결과도 좀 같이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예.
자, 그 광양시 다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동견 후보가 당선이 됐고요. 어, 담양군 라선거구에서도, 어, 더불어민주당의 노대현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 노대현 후보 같은 경우는, 어, 단독 후보를 했기 때문에 무투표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전남 고흥군 나 선거구에서 무소속의 김재열 후보가 역시 오십사 퍼센트라는 이 과반수의 이 그 득표로 당선이 돼서 이 역시 뭐 지방선거 기초의원 선거긴 하지만, 어, 지역의 정치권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이런 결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한국전쟁 당시에 화순군의 민간인 희생자 후손들이 칠십오 년 만에 이 국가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에서 이제 승소를 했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 있죠?
네, 맞습니다. 어제 광주지방법원에서 나온 이 판결인데요. 한국전쟁 당시에 민간인 희생자 A씨의 후손, 어, 열여덟 명이 국가를 상대로 낸, 어, 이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예.
재판부는 열여덟 명 이 후손에게 상속분에 따라서 삼백삼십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총 팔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주문을 한 것인데요. 이 희생자 A씨는 어, 이천이십삼 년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진실규명 결정을 받은 화순군 경치리 주민 희생 사건의 아홉 명 중 한 명입니다. 자, 이 사건을 살펴보니까요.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이십일, 어, 화순군 동면 경치리 주민들이 빨치산의 지역 책임자의 명령으로 이 보감교 파괴에 동원됐다가 경찰에 발각돼서 총격으로 이렇게 사망을 한 이런 사건인데요. 그때 당시에 좌익에게 탈환당한 이 수복 작전에 돌입했던 이 화순 경찰이 동면사무소를 향하는 길목인 이 경치리 인근에서 이렇게 그 좌익인 이 총, 좌익이 총부리를 앞서와서 마을 주민들 이 가구당 한 명씩을 차출을 해서 길목에 낸, 어, 다리 보감교를 파괴하라는 이런 명령에 주민들이 동원이 됐던 것인데요.
예.
마치 이 주민들이 이 그 다리로 향하던 중에 이 진격하던 경찰과 마주쳤습니다.
예.
자, 경찰을 반, 어, 주민들이 혼비백산에서 도주를 했는데 이때 경찰이 무차별적으로 사격을 해서 아홉 명이 사망을 했던 이런 사건입니다.
예. 음. 네.
그때 당시 생존자가 계셨는데요.
네.
총을 든 좌익의, 어, 사람들의 명령이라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끌려 나갔던 것인데 이 군경이 쏜 총에 맞아 숨졌다. 이렇게 진상위원회에 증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다음은 어, 저희 KBS 이제 특집 프로그램 제작 방송 내용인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를 다룬 다큐멘터리죠. 작별하지 않는다가 이 참사 백 일째인 지금 칠 일 밤에 지금 방송되는 걸로 잡혔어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이 방송 예고를 보는 순간 또 목울대가 뻐근해지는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음, 예, 예.
칠 일 밤에 이 KBS에서 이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백 일을 맞아서 특집 다큐멘터리 작별하지 않는다를 방송합니다. 어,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탁순계 백칠십구 명의 목숨을 이, 잃었던 이 대형 참사가 일어났지만 사실 이 혼란스러운 국내 정치 때문에 이 여객기 사고가 이렇게 반짝하고 묻혀버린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었는데요.
음. 예.
제작진이 사고 당일부터 백 일까지 이 유가족을 밀착 취재해 촬영을 해왔고요. 그동안 언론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유가족들의 모습을 밀도 있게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극을 이겨내기 위해서 서로 이 공감과 연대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이런 장면들을 이렇게 면밀하게 담았다고 하는데요.
이번 참사로 이 딸과 아내를 잃은 뭐 김철석, 김성철 씨라든지 아들과 예비 며느리를 보낸 나명래 씨, 그리고 어, 서해 페리호와 이 세월호까지 수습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었던 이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다섯 명의 가족을 한꺼번에 떠난 박인욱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번 참사가 결코 개인의 불행이 아닌 사회 공동체의 목심을 알리면서 이 안전 불감증에 대한 경각심을 어, 이렇게 알려주는 뭐 가장 큰 이런 내용들을 짚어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예.
자, 그리고 특히 이번 다큐멘터리에 연기자 한석규 씨가 이 나레이션을 맡아서 이렇게 관심을 모아주고 있는데요. 한석규 씨는 자신의 목소리가 유가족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면 기꺼이 참여하겠다는 틀을 피력을 했고요.
예.
연대가 중요한 이유 몸소 실천으로 보여주는 이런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저희 KBS가 정성을 다해서 이제 제작을 한 건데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그 후 백 일 작별하지 않는다. 어, 칠 일 밤입니다. 저 다음 주 월요일 되겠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 밤 열한 시 삼십오 분 어, KBS 일 텔레비전 어, 꼭 기억하시고요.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어, 마지막 소식 한 가지만 더 전해 주십시오. 조선 후기 그 궁궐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는 어, 영광군의 용문당하고 용무당, 예, 그리고 예, 우리의 김양식업이 전라남도 지정 국가유산으로 이제 지정이 됐죠.
네, 맞습니다. 영광에 있는 용문당과 용무당은 어, 고종 오 년인 그 경북 고종 오 년인 천팔백육십팔 년도에 경복궁 후원 지금의 청와대 자리에 건축이 됐습니다.
네.
군사들의 열병과 과거 시험장으로 활용이 되다가 천구백이십구 년 오월에 일제에 의해서 회철이 되고 일본인의 절로 이런 쓰이는 이런 비극을 겪게 됐는데요. 천구백사십육 년 원불교에서 인수를 해서 교당과 생활관으로 활용을 하고 이천칠 년도에 영광으로 이전을 해서 복원이 됐습니다.
예.
이 일제강점기에 훼손된 경복궁의 전각 중에 온전히 이력이 확인되는 몇 안 되는 이런 건축물인데요. 이 조선 후기 궁궐 앞 양식을 확인할 수 있어서 역사성과 함께 건축학적 가치가 매우 높은 이런, 어, 이게 그 유물이었습니다.
예. 음.
그리고 김 양식은 오랜, 가장 오래된 해조류 수상 양식인데요. 동국 여지 승랑 같은 고문헌 기록으로 이 역사와 정통성이 확인이 됐고요. 전남은 이 최초 김 양식이 시작된 김시식지입니다. 광양의 김시식지이며 어, 전국 최대 생산지로서 역사문화자원과 국가 이 중요 어업 유산을 부여하게 됐는데 이번에, 어, 국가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된, 어, 뜻깊은 이렇게 양식 어업입니다.
네. 음. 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남타임스의 김양순 기자였습니다.
소리로 보는 풍경.
안녕하세요. 서유진입니다. 저는 지금 유달산에 나와 있습니다. 봄이 되면서 곳곳에 꽃이 피어 있는데요. 주말에는 봄축제도 개최가 됩니다. 꽃을 보면서 봄을 만끽하러 나온 시민들 만나볼까요?
아, 이쁘다. 언니 너무 이뻐. 세상 유달산 너무 좋네.
우리 사진 찍자.
그래, 언니.
예. 찍을까? 예.
예.
사진 좀 찍어주세요.
예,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쁘게요.
부이. 어, 예.
하나, 둘, 셋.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너무 좋아요. 날도 좋고 꽃도 너무 이뻐요. 진짜 봄인 것 같아요. <laughs>
좋아. 이제 축제 한다니까 이걸 이런 것은 자연으로 피고 또 자연이 못 핀 것은 또 사람이 이렇게 갖고 가지고 이런 걸 이렇게 만들고 이러니까 너무 좋아. 봄 축제 아마 대박 날 거야. 나왔어. 이 이 날 좋은 날 방해가 있겠어. <laughs> 나와서 꽃도 보고 자연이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해마다 이게 자연이란 것은 어쩔 수 없어. 누가 이 좋은 날 방해가 있겠어. 그러네?
저는 다 이쁘고 다 좋은데 이번에 수선화를 굉장히 잘 심어놨더라고요. 근데 보기가 너무 좋았어요. 우리가 젊었을 때 그 꽃을 보면 그 가슴이 좀 확 펴진다 할까? 그리고 또 막 설렌다는 그런 게 있어요. 젊었을 때. <laughs>
진짜. 그럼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도 예뻐요. 근데 그때 젊을 때보다는 좀 덜하죠. 삶이 찌들어서. <laughs> 올해는 진짜 들라 더 저기 목련도 그러고 개나리도 그러고 수선화도 심어놓고 금방 좀 있으면 이제 벚꽃도 다 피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나 거의 날마다 올라와서 운동하거든요. 그 겨울에 이제 너무 맨 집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람도 쐬고 운동도 하고 힐링도 하고 하려고 나온 거잖아요. 지금 날도 좋고 집에가 움츠리지 말고 이렇게 와서 꽃을 보고 기분도 전환도 되고 식구들하고 같이 와서 힐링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맛있는 것도 먹고.
하나, 둘, 셋.
개나리.
여기가 지금 꽃이 네 가지가 지금 심어졌거든요. 수선화, 금령화, 여 붓꽃나무, 여 상상화 지금 네 가지 있어서 심어졌는데 수선화보다는 이 지금 금영화를 여기, 저기서 간수 작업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심고 저희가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구에서부터 저기 이제 케이블카 있는데 거기까지 지금 저희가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축제 그 이 기간 그것 때문에도 이렇게 저희 관리를 하고 있고요. 저쪽에 그쪽에는 많이 이렇게 축제들이 많이 취소됐다고 지금 그러시더라고요. 경상북도 산불 피해로 이렇게 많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한 오십 퍼센트도 개화가 지금 안 된 걸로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개화는 덜 됐어도 이게 수선화하고 개나리 때문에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나름대로 유달산 이렇게 아름답게 해놨는데 많이들 구경들 오십시오.
거힘을 힘힘 뒷발을 힘차게 차고 달린다 코빼서
출발!
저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출발 서해안 시대 듣고 계십니다. 여덟 시 오십일 분이고요. 이 지역은 지금 코너입니다. 광주 전남교육청이 일선 초중고등학교에 잠시 후에 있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와 관련해 생중계 시청을 공고를 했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남지부의 신윤혁 초등위원장을 연결해서 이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두 시간여 지금 남은 상황인데 학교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이제 생중계로 시청할 수 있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전교조 전남지부는 지난 사월 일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선고 기일이 잡히면서 이보다 더 좋은 민주시민교육 수업 자료가 없다는 판단과 또 이를 활용했을 시 교사의 교육활동 보호의 일환으로 교육청의 수업시간 탄핵 심판 선고 생중계 시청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교조에서 저 요청을 해가지고 교육청에서 받아들인 건데 어, 간만에 저 광주 전남 교육청과 저 의견이 일치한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 광주 전남만 이런 그 권고사항을 내린 겁니까? 아니면 어, 타시도 교육청에서도 학생들에게 생중계를 이렇게 어, 시청할 수 있도록 지금 저 조치를 취한 건가요?
네, 시기적으로 보면 광주 전남이 가장 먼저 반응했고요.
네,
이어서 세종, 충남, 인천, 울산, 경남, 부산, 전북, 서울에 이르기까지 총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열 개의 시도교육청이 학교에 공문을 통해서 안내를 했습니다.
네. 두 교육청은 일단 생중계 시청을 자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적 어, 행동으로 맡긴 상태인데 단순히 탄핵 선고 영상만 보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초등학교에서도 사회와 도덕교과에서 헌법과 헌법기관의 역할과 기능, 그리고 민주주의의 원리에 대해서 배웁니다.
예, 예.
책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보다 역사적인 순간을 눈으로 직접 듣고 보는 것이 더 효과적인 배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업 뭐 방법이 선생님에 따라 여러 가지 있겠지만 선고 영상을 함께 보고 뭐 어려운 용어가 있다면 교사가 그것을 알려주고 그다음 결과를 모두 다 어, 들은 다음에 어, 생각을 나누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게 세계 역사에 기록될 판결인데 이 판결이 대한민국 이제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변화를 줄 것 같은지 의견을 나눠보는 것들, 이런, 이렇게 수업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광주 쪽 같은 경우는 비상계엄에 대해서 상당히 법적 이해를 돕는 그런 설명도 하고 이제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어, 이 광주 전남교육청에서는 교육자료를 제작해서 배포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뭐 전남교육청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어, 학생 수준에 맞춰서 자료를 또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방침을 둘러싸고요, 정치적 중립성과 민감성에 대한 그 우려의 목소리도 상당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대통령 탄핵이라는 고도의 그 정치적 사안을 교육 현장에서 꼭 다뤄야 하느냐, 또 뭐 학부모나 일부 시민들 같은 경우는 정치적 편향이라고 뭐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가요?
네, 그 생중계 시청을 강제하거나 의무하지 않습니다. 학교에서도 그것을 요구하지 않았고요. 초중등 교육의 목적이 민주시민으로서의 역량을 키우는 것인데요. 이번 중계만큼 좋은 교육자료가 어디 있냐는 취지인 것입니다. 학교 교육에서 사회적 이슈를 다루면 항상 어, 교사의 재갈을 물리기 위해서 정치적 중립성을 운운하곤 했었습니다.
네.
어, 학교 민주시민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여러 국가기관에서 어, 교육자료를 배포합니다.
예.
어, 그 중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배포한 자료를 보면 보이텔스바흐 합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이게 천구백육십팔 년 정치 양극화가 심화된 독일에서 정리된 사회정치교육 기본 원칙인데요. 그중 논쟁의 투명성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것은 학교 밖에서 논쟁적인 사안을 학교 안에서도 논쟁적으로 가르칠 수 있다는 내용이죠.
네.
즉, 논쟁적인 사안이니까 학교에서 아예 가르치지 말아라가 아니고 어, 교사가 입 닫아라가 아닌 학생도 시민으로서 이 사회 현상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게끔 어, 어, 충분히 그것이 보장되게끔 가르치라는 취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적 중립성을 준수하면서 음, 교육 자료로 활용한다고 어, 생각하면 민주시민 교육의 어, 내실화를 오히려 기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쪽으로 저 선생님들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지역 성향이라든가요, 또 학생들의 연령대에 따라서 그 수용 정도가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선 교육 현장에 좀 그 세심한 대응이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광주와 전남은 다행히 교육 자료를 제작하여 배포하면서 생중계 시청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학생의 연령이나 배경 지식 수준에 따라 이해 정도가 다를 것이기 때문이죠.
예, 예. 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전남교육청은 초등학생과 중학생 수준에 적합한 교육 자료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전남지부의 신윤혁 초등위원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목포 유달산 마라톤 대회가 내일 목포 종합경기장에서 개최됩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부터 낮 열두 시까지 일부 도로 또 통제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마칩니다.
KBS 오십팔 분 날씨.